자, 안녕하십니까. 더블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이번 종목은 구영테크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거 아니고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 하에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영테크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에 마감한 이유는 어, 이 회사가, 이 회사가 어, 자동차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데 현기차, 현대자동차와 기아차에 납품하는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외에는 뭐 지엠이라던가 이런 미국 쪽에 있는 회사들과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 현기차와 현대기아차와, 어, 미국의 애플이 애플카를 지금 만들어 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현대차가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현대차의 브랜드는 그대로 살리고 기아차 라인에서, 기아차 공장에서 애플카를 만드는 걸로 결정을 한 걸로 지금 뉴스가 나오는데, 그러므로 인해서, 어, 미국에 있는 조지아주에 있는 공장, 기아차의 공장에서 이제 애플카를 생산하는 걸로, 왜냐하면 미국이 미국 안에 다 애플도 있고 이제 기아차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아차의 브랜드 가치가 현대차보다는 좀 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는 그대로 살리고 기아차를, 기아차에서 애플카를 생산하는 걸로, 그리고 미국의 같은 미-, 현지에 있는 어, 미국의 조지아 공장에서 하는 걸로 결정이 났기 때문에 지금 구영테크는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어, 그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시장의 기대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구영테크 모습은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강하고 작년에 고점을 이렇게 뛰어넘는 모습이 나와주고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일봉상의 차트고요. 좀 더 길게 보더라도 거래량은 단연 압도적으로 최고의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사천사백사십이만 오천 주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삼천 원을 갈 때도 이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점은, 어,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네, 부정할 수 없을 거고요. 삼천 원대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은 어느 때보다도 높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이 종목은, 음, 내일 점상으로 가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잔량이 있고요. 시간외에서도 만 오천 주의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점상으로 갈 가능성은 좀 낮지만 우상향으로, 어, 차트가 기계적으로 보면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다 라는 게 아무래도 거래량이 나타내는 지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약간의 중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들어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좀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요. 지금 들어가셔서 수익 실현을 하시고 계시거나 수익이신 분들은, 어, 대부분 뭐 단타라던가 아니면 조금 불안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난 대응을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일단은 내일, 내일 정도에, 내일 목요일이죠. 목요일이니까 일단은, 어, 반 정도의 물량을 정리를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좀 불안하시거나 단타 아니면 스캘퍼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고, 시가가 아무래도 내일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 이상 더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은 지금 최대 매물대가 들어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요때죠. 지금 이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내일은 상한가를 못 간다면, 이 종목이 상한가를 못 간다면 윗꼬리를 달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일, 양봉이든 음봉이든 간에요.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를 좀 가능성이 있고요. 어, 물론 상한가를 가면 다 좋죠. 나도 좋고, 어, 다 좋죠. 다 좋은데, 어, 일단은 제가 봐서는 윗꼬리를 조금 달고 양봉이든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아, 그렇다고 뭐 이 종목 쑥 빠진다던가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내일의 관점을 본다는 얘기고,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이, 이 종목을 N자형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잔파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단타나 이렇게 스캘퍼로 들어오신 분들, 그리고 불안하신 분들은 내일 한 시가 부근에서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제가 항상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시가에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시가에서 오 퍼센트, 팔 퍼센트 가서 조금 밀리는 경향이 좀 많기 때문에 제 경험적으로, 아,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또 삼 퍼센트예요. 네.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 제일 많고, 아니면 삼 퍼센트에서 밀려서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밀려서 내려온다면요. 아니면 상한가를 그냥 가요. 네. 그런 경우가 이 셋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에, 어, 밀려서 내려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오 퍼센트, 팔 퍼센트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시가 대비해서 저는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그때부터 수익 실현을 쭉쭉쭉쭉 분할해서, 어, 하신다. 반 정도.
반 정도만요. 이 종목은 뭐 이렇게 다시금 뭐 호재가 꺾여서 내려올 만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앞으로 미래에 대한 매출에 대한 어느 정도 확정이 지어졌잖아요. 매출이 앞으로 어느 정도 나오겠다. 왜냐, 애플에서 나 만드니까 오 년 안으로, 물론 당장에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애플에 대한, 애플에 대한 기대감이 크죠. 애플에 대한 세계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애플카, 아, 상상해봐도 나쁘지 않죠. 그런데 저는 사실, 사실 엘지카, 삼성카 이런 것도 생각해요. 갤럭시카 뭐 이런 거. 네. 얘들은 안 할까요? 엘지는 일단 첫 발에 내딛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의 이런 수요라든지 이런, 어, 공급하는, 그러니까 엔진 말고 내연기관의 엔진과 관련된 거 말고는, 어, 기본 자동차에 들어가는 형태, 그리고 기본 그 골격, 그리고 엔진을 빼고, 빼고, 엔진을 빼고 이, 들어가는 건 다 그대로 들어가잖아요. 전기차에. 내연기관차든 전기차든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요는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 뭐 누구나 봐도 다 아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내연기관차가 확 줄어, 줄어들어 버리고 전기차가 확 는다. 그래서 결국엔 캐파는 똑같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되고요. 이 시장이 점점 넓어진다고 봐야 돼요. 예, 좀 더 커진다고 봐야 되고, 좀 더 일정 기간 동안 커진 다음부터는 횡보를 하다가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겠죠. 내연기관이 그래왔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그 이런 사이클, 산업적인 사이클은 긴 호흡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사이클까지 다 보시고 장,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신다면 뭐 좀 더 큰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애플을 얻고 있기 때문에, 물론 기아차를 통해서 가기, 가겠지만 그래도 애플 자동차를 만든다 그러면 거기에 부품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 기업의 신뢰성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임드가 굉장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영테크라는 종목 아주 좋은 호재성 뉴스를 맞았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생각을 할 때는요. 어, 재무를 한번 볼까요? 일단 코스, 코스닥 종목이죠. 코스닥 종목은 손익계산서에서 어, 개별을 보시라 말씀을 드렸고요. 지주회사가 아니면 개별로 봐야 된다는 점 항상 강조해 드립니다. 영업이익이고요. 육억, 오억, 삼억, 그래서 얼마죠? 사억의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요. 흑자가 나오고 있고요. 결산으로 보겠습니다. 결산 영업이익이고요. 개별입니다. 음, 한 번도 적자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로 한 번도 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재무적으로 이 종목이 막 넘어간다, 감사보고서에서 거절이 나온다, 이런 종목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원래 산업이 이런 산업 쪽이 원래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약간 높긴 하지만 뭐 대체적으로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일단 구영테크는 그렇게, 어, 설명을 드리겠고, 뭐 손절가를 잡아 드린다 그러면, 어, 굳이 잡아 드린다 그러면 저는 한 이 종목 한 이천 원 정도 약간, 약간 넓, 조금 폭을 넓게 그냥 잡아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 원 정도 손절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 구영테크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